빼들고 가요.
아! 디시당했다. 알리바이. 떡배랑 알리, 아, 알리바이 거기 같은 층에 있어. 방화벽이었네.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One op four remaining.
<laughs>
<laughs>
아, 저거 찍었어야 했는데.
찍었어.
아쉽다. 아, 나이스.
Op four neutralized.
야, 이거 나, 나, 나 폭발로 죽이는 게 아니라 그걸로 죽이는 거야. 진탕으로 죽여버렸어요.
합격.
Nice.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가와있어.
<laughs> 잔인하다.
<laughs>
이제
전화 건다. 지금 전화 걸어, 씨.
누군지 모르지만 잘랐어요.
해킹.
아유 씨.
Hostage secured. Initiate extraction.
해킹 오케이.
Hostage has been dropped.
Nice.
오케이. 일 층에 프로스트 있거든요.
어디 쪽에 있었어요?
그 밑에 점령 그거 하던
계단?
계단이 아닌데 거기 뭐라고 하냐?
몰라, 어쨌든 죽었어요?
Stop securing the container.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
Op four eliminated.
<laughs> 고맙다.
<laughs>
딱 본 거야. 쏠까 이러다가 말, 말아야지 이러면서.
아, 뭐 저는 너무 잘 죽음.
뭐가 죽었는데? 근데 블리츠는 살아있고?
縦いんな。
몽타뉴, 몽타뉴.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벅.
ワオ、ナイス。
조피아?
조피아도 있어요.
モンタニュ。
조피아 뭐 이래요?
うん、ゾフィやった、ゾフィやった、ゾフィやった。奥に中いる、奥にまだいる、奥にまだいる。変わらんとこ。三角屋根。
아! 창밖에 애쉬 같은 애가 있어요. 응?
응?
わ
조피아 신다요 아래.
お。わお。ええー、死んでないやん。あ、ゾフィアじゃねえ、アッシュや。アッシュラペリング。
それどうぞよろしく。俺は interrogation する。
이거 어디?
Interrogation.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이케, 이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逃げてる、逃げてる。
Has been compromised.
ゾンビエイム。
에, 고멘.
Oh, just wait.
Peeking하지 말라요. Peeking하지 말라요. Peeking하지 말라요.
Don't care, don't care.
김이어콕, 핑어콕.
이십.
fifteen seconds.
Just we only wait.
Time expires in ten seconds.
こいつも遅い。
Five seconds remaining.
사배님, 협동하실래요?
또?
네.
Five seconds left.
제가 많이 사용하는 전략이긴 한데
Op four has located a bomb.
지백이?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이거 한번 죽이지 말고 기다려볼까? 떨어지면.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어, 온다.
온다 온다. 엘리베이터. 자칼?
자칼 있는 것 같은데요?
자칼 자칼.
엘리베이터 쪽 갑니다.
さんかいさんにん行ったね。さんかいさん、よにんめ行った。
하이. 하이. 아, 자칼 저 추적 중. <laughs> 이런.
Enemy scan inbound.
빡, 빡, 빡.
Starting your timer.
어, 진입방지 거기 하나.
아이고.
어디 거지?
라이언, 라이언 바로 앞에 있어요. 점지. 아, 그
라이언 컷. 라이언 컷.
Nice.
すぐまここにいる。
라이언 혼자 러쉬 온 거임?
응. 혼자 러쉬 왔음. 맞음.
뭐지?
내가 삼, 삼 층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서 발소리 났다니까. 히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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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바로 앞에 자칼.
여기 자칼. 자칼 앞에 한 명 더 있어요.
펄스 바로 앞에 하나.
펄스마인 히토리.
아, 펄스가 펄스가 램상인데요.
보고 있는.
ねえ、もう当たらない。なんで
Showtime.
저기션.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야.
는 혼자 남음. 어,
One op four remaining.
어, 이거를?
Planting.
Defuse요.
아, defuse.
マジゴミ。
과연 히바나의 선택은?
이제 섬광탄.
엎드려서 온다.
Nice.
와, nice kill.
으, 위험했다. 빨리 밥 줘.
네.
빨리 좀비. 빨리 밥이나 줘요. 이제 좀비님 레벨쯤 되면 이제 뛰어다니면 되는 레벨.
뭐라고요?
이제 뛰어다닐 레벨이 되는.
그 말인즉슨 roamer를 한번 해보라는 거죠.
로밍 계속 하고 다녀봐요.
저도 roamer 한 팔십 레벨 됐지.
저 roamer 참고로 얘기하지만 사십
아니다, 그 정도는 오십, 오십 레벨 됐다.
저 사십 렙 때인가 그때부터 돌아다녀가지고.
님은 성변태니까 못 그런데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아, 쌉 쫄보였어, 이거. 막, 첫, 첫 캐릭터, 첫 방어 캐릭터도 미라 같은 거 사고 그랬는데.
쫄보가 아니라 안전한 플레이를 좋아한다고 해주세요.
안전한 플레이를 좋아해서 미라 같은, 미라 사고 나서 다음에 비질 사. 아, 비질 신세계.
왜? 좀비님 왜 피가 따라 있어? 트위치 있어?
몰라. 갑자기 총알 한 대가 날라와가지고 방향을 봤는데 아마도 그건 것 같아요.
피십 따라 따라 나고.
아씨, 자명종식에 깜짝 놀랐네, 이씨.
생각해보니까 지금 좀비님 빼고 다, 다, 다 로머나. <laughs>
와, 저 엘라 spawn kill 나갈려.
이 층에, 이 층 쪽에 진입한 것 같아요.
어디?
사운드만 들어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나일 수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밖에서 치는 소리.
아씨, 왜 이렇게 뛰어야 된겨, 이씨.
지하 사운드.
아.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지하, 지하, 지하. 여기.
Op four found a bomb.
좀비님 뒤에, 뒤에, 뒤에들 몰려있어, 여기.
Must defend it.
여기 두 개 찍혔어.
Interrogation. Let's show time, show time.
Showtime!
어, 여기 다 있다, 여기 다 있다.
But I found ways to have fun.
아, 아이씨. <laughs>
벌써 어디가? 지켜줘야지.
어그로, 어그로. 예, 여기, 여기 세 명. 어, 여기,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요. 여기 네 명 다 있어요. 지하, 지하 잘 돌아갈게요. 좀비님 화이팅.
안돼, 안돼.
아, 나 씨발.
돌지마, 돌, 돌지마, 돌지마.
연막 깠어요.
아, 아 그럼 붙어줘야겠다.
Planting 소리 나면 바로 일격.
내가 저로 돌아가, 내가 저기, 저, 저쪽 보러 올게요. 거기 보고 있어요, 좀비님.
이렇게 여기 맞구나.
슬래치 컷.
Nice.
아, 조금만 더 각이 나와라. Nice 컷.
Nice.
부상, 부상.
자칼 컷.
아,
Op four, last operator
nice.
Nice.
standing. Op four eliminated.
아,
Mission successful.
아, 좀비님이 내 거 맛있게 먹어갔어.
약간
<laughs>
뭘 먹어요, 제가.
내가 인절시킨 건데.
뭘 내가 인절, 내가 인절시켰는데 뭐 님이 인절시켜요.
자칼.
<laughs>
내가 인절시켰어. 영상으로 한번 하, 오늘 영상으로 하, 연습 확인해보자 오늘.
제가 한 건데, 제가 한 건데.
그래.
몰라.
브이에이아르 판정 가나요?
<laughs> 비디오 판독.
최소 아시안 게임.
<laughs>
<laughs>